그 지역 행사가 경제적으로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사회적으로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환경적으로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그 영향에 어떤 영향들이 또 영향을 줄까요? 그렇게 논의하기 시작하면 사람, 모인 사람들이 목소리 높이러 왔다가 고민하기 시작하는 거죠. 자, 딸기 축제를 할까 말까요? 라고 논의를 하는데 계속 얘기해 보는 겁니다. 아유, 그거 귀찮으니까 하지 맙시다. 이게 아니라 딸기 축제를 하고 나면 쓰레기가 많이 생기니까 위생 처리가 분명해야 됩니다. 딸기 축제는 지역 문화에 기여하는 거니까 우리 교육 차원에서도 반드시 해야 됩니다. 관광에도 도움이 되겠네요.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면 여기에 쓰레기 문제, 위생처리 문제는 십일 번, 십이 번 목표, 지역 문화나 교육 문제는 사 번 목표, 팔 번 목표, 관광이나 지역 경제는 팔 번이나 구 번 목표 이렇게 들어가 있을 겁니다. 직업이라고 하면은 또 팔 번 목표가 들어가겠죠. 그렇게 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아, 그러면 이 딸기 축제는 저 문화부서만 할 일 이렇게 생각했는데 쓰레기 문제, 위생 문제, 아, 환경부서도 오세요. 교육 문제, 지역문화 문제, 저 문화재단도 오시고 문화원도 오십시오. 교육부서도 오십시오. 지역경제, 산업과도 와야 되겠습니다. 전체 부서가 함께 논의를 해서 역할 분담을 하든지 아니면 그게, 어, 이 너무, 어, 손해다, 자원 낭비다. 아, 그러면 요번에는 딸기 축제는 하지 맙시다. 이렇게 갈 수 있도록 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현안이든지 간에 그 현안을 함께 풀 수 있는 도구로 활용해 보자. 이 현안을 풀려면, 아, 이 현안 노인 문제니까, 아, 노인 부서만, 이 현안 여성 문제니까 여성 부서만이 아니라 그, 어, 핵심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일 번 목표하고도 연결시키고 팔 번 문제도 해결해야 되고 십육 번에, 어, 이 해당되는 일을 하고 있는 부서도 와야 됩니다. 이런 구조로 연결을 시켜야 통합적인 관점이 되고 협력적인 거버넌스를 구성할 수가 있고 지속가능 발전을 이뤄낼 수 있겠다라는 거죠. 자, 우리 지역에서 이제 지속가능 발전 대학을, 시민대학을 한다. 그럼 거기 가서 배운 사람, 저 평생교육원에 가서 배운 사람 여러 분들이 있겠죠. 사회복지협의체가 우리 지역사회 보장계획 만들었는데 만들죠. 여성 기본계획이 있습니다. 청년들이 모여가지고 어, 자기들 미래를 얘기하던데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주민자치회가 마을계획을 만들었어요. 이걸 통합적으로 생각하는 것도 이 틀일 수 있습니다. 지속가능 발전에 열일곱 개 목표가 있는데 지속가능 발전 대학에서 이 에스디지스를 배우고 이 틀을 배우고 사회복지협의체가 사회복지 부서나 사회복지 단체들만 모여가지고 지역사회 보장계획을 늘 어, 고민해왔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지역사회 보장 어, 계획을 수립할 때도 사회복지의 기본계획을 세울 때도 이 에스디지 관점에서 어, 일 번 빈곤층의 복지 문제, 사 번 어, 복지와 교육 문제, 오 번 여성의 복지 문제, 그렇게 연결을 시키면 여성단체도 오고 사회복지 부서도 오고 여성 어, 부서도 오고 또 여성정책에도 반영이 되고 이런 방식으로 해서 연계해 보자라는 겁니다. 청년들한테도 청년들한테 공간 만들어 줄 테니까 여기 와서 놀아봐 이런 정도가 아니라 청년들의 문제는 반드시 일자리 문제 여기에만 해당되지 않을 텐데 빈곤한 청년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어, 먹거리에 문제가 있는 균형식이 필요한 그런 청년도 있고 또 위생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청년의 눈으로 보는, 청년이 생각하는 지속가능 발전 목표, 청년이 수립하는 지속가능 발전 목표, 우리 중고등학생들이 이 생각하는 지속가능한 사회, 지속가능 발전 목표, 이런 것들을 이 물어보는, 같이 얘기해보는 그런 기회를 만들면 많은 아이디어들이 나옵니다. 그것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던 것처럼 마을 지도를 어떤 사람들이 모여서 어떤 주제로 그리냐에 따라서 다양한 자원들이 발굴되듯이 이 통합적인 사고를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어떤 계획에 반영되느냐에 따라서 서로 연결 지점이 더 풍부해지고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실마리도 더 많이 보일 수 있다라는 거죠.